안녕하세요. 청약왕호우입니다. 오늘은 서울 관악구에 분양하는 당첨만 돼도 1억 벌고 시작하는 청약 힐스테이트 관악센트씨엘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 부탁드립니다. 먼저 힐스테이트 관악센트씨엘의 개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 3 101번지 일대이며 건축 규모는 총 9개 동, 지하 3층에서 지상 28층 규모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건설사는 현대건설에서 건설을 진행할 예정이며 브랜드는 힐스테이트입니다. 준공일자는 2025년 2월로 예정되어 있으며 총 세대수는 997세대이며 이중 101세대를 청약으로 분양할 예정입니다. 주차대수는 1.26대로서 평범한 수치를 나타내며 분양 평형은 58제곱미터 어타입 2세대, 58제곱미터 B타입 17세대, 59제곱미터 어타입 1세대, 59제곱미터 B타입 43세대, 59제곱미터 C타입 38세대를 분양할 예정입니다. 분양 예정일은 23년 9월 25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9월 26일 일반 1순위, 9월 27일 일반 2순위, 10월 10일 당첨자 발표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상기 일정은 건설사 사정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관악센트시엘의 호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호재는 서부선이며 서부선이란 은평구 새절역부터 여의도를 거쳐 서울대 입구역까지 연결되며 1, 2, 6, 7, 9호선 환승이 가능한 경전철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서부선이 관악센트시엘에 미칠 영향은 사업 대상지로부터 도보로 1분 거리에 서부선 구암초교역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2호선 서울대 입구역까지는 이정거장, 7호선 장승배기역까지도 이정거장 환승이 가능해 서울 핵심 노선 접근성이 강화되는 점이 가장 큰 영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교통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17분 이내 도착 가능한 7호선 숭실대 입구역 준역세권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1분 이내 도착 가능한 경전철 서부선 구암초교역 예정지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10분 이내 도착 가능한 강남순환도시 고속도로가 있어 강남으로 가는 광역도로망 접근성이 괜찮은 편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학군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1분 이내 통학 가능한 구암초등학교가 있어 저학년 초등학생 아이를 둔 부모님들이 등하교 시키기 정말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5분 이내 거리에 있는 구암중학교, 구암고등학교가 있어 아이들의 통학시간이 확 줄어 여가 생활 및 공부 시간을 늘릴 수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7분 이내 거리에 있는 약 38여 개의 봉천동 학원가가 있어 나쁘지 않은 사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상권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늦어도 12분 만에 도착하는 롯데백화점 관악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8분 이내 도착하는 킴스클럽 봉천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6분 이내 도착하는 웰빙 식자재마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대형마트가 없어 깔끔하게 장을 볼 수 없는 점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상권적으로 뛰어나지 않은 입지이며 살면서 상권적으로는 주로 쿠팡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지 않나 예상해 봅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공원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도보로 2분 만에 도착하는 약 1만 평 규모의 대형 공원인 상도근린공원이 있어 맑은 공기와 함께 산책하기 정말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일자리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24분 이내 도착 가능한 여의도 금융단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32분 이내 통근 가능한 강남 업무지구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30분 만에 통근 가능한 가산 디지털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서울의 핵심 업무지구들을 약 30분 만에 통근이 가능한 직주 근접성을 지니고 있는 일자리 환경으로는 상당히 좋은 입지에 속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힐스테이트 관악센트씨엘의 분양가 및 시세 차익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관악센트씨엘의 59제곱미터 분양가는 8억 8,640만원이며 이를 인근 단지들과 비교 분석해보면 2012년 9월 입주한 힐스테이트 상도 센트럴파크 59제곱미터 아파트의 실거래가가 11억 4천만원, 2020년 2월에 입주한 사당 롯데캐슬 골드포레의 59제곱미터 실거래가가 10억 4천만원, 2024년 입주 예정인 최근 분양하여 완판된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의 분양가가 10억 3천만원 선인정가 입지 차이와 연식 차이를 감안하여 계산한 예상 시세 차익은 59제곱미터 기준 최소 8천만원에서 최대 1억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결론적으로 서울 고분양가 완판 행진에 나름대로 합리적인 분양가로 상당히 매력적인 청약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